엘케이 구십구의 황화구리를 제거하고 인을 넣었던 중국 연구원은 새로운 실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의 샘플은 뒤집어진 자석의 밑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공중부양했습니다. 자석에 고정되는 퀀텀 락킹 현상과 공중부양하는 마이스너 효과를 동시에 보여줘 초전도체로 의심됩니다. 만약 강자성체라면 자석에 완전히 달라붙어야 합니다. 만약 반자성체라면 바닥으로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샘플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떠 있었고 초전도체의 특징을 보여줬습니다. 강자성과 반자성을 동시에 가진 복합 자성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강자성과 반자성이 완벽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균형을 이루기란 쉽지 않습니다. 남균 연세대 물리학 명예교수는 엘케이 구십구가 상온 초전도체로 증명되기를 바란다고 인터뷰했습니다. 그는 최근 엘케이 구십구의 비관적인 실험 결과에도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의 반자성 값이 흑연의 오천사백오십 배나 된다는 김현탁 교수님의 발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값은 완전 반자성체인 초전도체에 비해 십분의 일이지만 무시할 수 없는 아주 큰 값이라고 했습니다. 교수는 진정으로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어 상온 초전도체로 증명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칠십 년 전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님이 주장하신 한글 전용이 오늘날 빛을 보듯 삼십 년 전 최동식 교수님의 예측도 허망한 꿈이 아니었음이 입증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퀀텀에너지연구소는 엘케이 구십구의 국제 특허에 대한 우선심사 신청서를 접수했습니다. 우선심사 제도는 일정한 요건을 갖춘 특허 출원에 대해 다른 출원보다 우선적으로 심사해주는 제도입니다. 특허 심사는 순위에 따라 행해지는 것이 원칙이지만 모든 특허를 예외 없이 똑같은 원칙을 적용하면 공익이나 권리를 적절하게 보호할 수 없는 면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정한 요건을 만족하는 출원에 대해 순위와 관계없이 다른 출원보다 먼저 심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정한 수수료를 납부해야 하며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도 우선심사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석배 박사는 엘케이 구십구가 초전도체라는 확신을 갖고 있으며 해외에서 특허권 보호를 위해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최근 중국에서 특허 우회 시도 등 기술 유출이 우려되는 상황을 감안한 결정으로 추정됩니다.